한밤중 급히 어디론가 향하는
가고 있다고 자식아. 야, 걔네 언제 온다고?
주인공 고건수 형사.
야, 금방 가니까 내 자리 건드리지 마라.
그럼 빨리 오시 말입니다.
야, 잠깐만 끊어봐.
오빠 언제 와?
그러니까 내가 오죽하면 지금 장례 치르다 나오겠니 내가? 야, 금방 갈 테니까 너 김서방이랑 잘 좀 하고 있어.
감찰반이 떴다는 소식에 어머니 장례식 중 급히 나왔는데요.
알았지?
그런데 갑자기
아!
무언가와 부딪히는데 사람이었습니다. 급히 확인해보지만
저기요.
남자는 이미 숨을 거뒀고 망설이던 그때 목격견이었습니다.
어? 그래, 아, 아, 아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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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가오는 경찰차를 피해 몸을 숨기고 무사히 따돌린 뒤 시신을 트렁크에 숨깁니다. 그런데 재수가 더럽게 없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음주 단속 중입니다.
서부경찰서 강력반 고건수 형사인데.
이거 한번 불고 가시죠. 술 드셨죠?
야, 이순경.
예, 잠시만 계세요. 예.
결국 도주를 시도하는데 딱 걸리고
차에 내리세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냥 같은 경찰끼리 그냥.
사고 흔적도 발견됩니다.
사고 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말입니다.
야, 확인해보자.
이 차 트렁크 좀 열어봐.
아이,
트렁크를 열려고 하자 몸싸움이 벌어지고 결국 제압당하고 맙니다. 그러나
조회 신청하신 분 서부경찰서 고건수 경사 맞습니다.
간부를 전기구이 만든 죄로
말 대꾸하지 마, 너.
알겠습니다.
어?
뒤지게 혼나고 말죠. 한편 경찰서에 도착한 감찰반.
업소 상납금 받아 퍼드신 분들 명단이 줄줄이 적혀 있는데 노희철 백, 최상호 삼백오십, 고건수 삼백오십, 만, 십만, 백만, 천.
많이도 헤쳐먹었죠. 겨우 시간 맞춰 장례식장에 도착한 고건수 형사. 동료들의 조문이 이어지고
다 초상 치르게 생겼다.
죄송합니다.
너 이 상황에 뭔가 좀 책임지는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한테 그러니까 독박스란 얘기하려고 온 거야 지금?
아, 네 선에서 마무리하자 좀.
너 절대로 못 빠져나가!
아, 이 너 미쳤냐?
그래, 제발 미쳤으면 좋겠다. 이
동료보다는 개새끼들에 가까웠죠. 어머니의 입관식. 감찰반이 뜬다는 문자 한 통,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같은 시각
저 건수 아닙니까?
쟤 왜 저래?
동료들은
회장님, 감찰반 애들 따죠.
걔들이 뭐 나오겠냐?
아니 뭐 감찰반은 경찰 아닙니까?
살기 위해 역공을 계획하고
대한민국 경찰 한번 믿어보시죠. 예?
건수 역시 무언가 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머니랑 단둘이 있고 싶습니다.
이게 수칙에 없는 일이라 알았어요.
돈이 곧 수칙입니다. 씨씨티비를 가리고
미안해, 엄마.
본격적으로 플랜을 실행합니다. 일촉즉발의 상황.
지금 무슨 소리 났었죠?
장례경비 하나, 장례경비 하나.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 열쇠 거기 있죠.
건수는 서둘러 시신을 옮기는데요. 결국
엄마, 금방 빼드릴게요. 미안해.
어머니와의 소개팅을 주선합니다. 그런데 시신의 소지품까지는 생각을 못했고
아, 나 씨, 미친.
약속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좀 어떡해. 엄마 좀 어떡해.
저기.
네?
간신히 위기에서 벗어나고
진짜 왜 이렇게 무거워?
엄마, 미안해.
효자 드셨어, 효자.
K효노 클래스를 선보입니다. 한편
감찰반 애들 의외로 쉽게 걸리네. 서랍 속에 있던 현금만 압수하는 걸로 해서 잘 마무리됐다.
감찰반 신상털기가 성공했다는 소식과 함께 건수는
야, 너희는 이렇게 우회전 차선에다 차를 대놓고 그러냐, 위험하게.
알리바이를 만듭니다. 서에 복귀한 건수.
어머니 잘 모셨어?
예.
그런데
출동 준비해. 제보 들어왔다.
이광민이
차로 쳤던 그 남자가 수배자였습니다.
야, 이 새끼 잡으면 네가 수갑 채라. 내가 몰아줄게. 내 고맙지.
그래, 나 고맙다. 그렇게 시작되는 섀도우 복싱. 당연히 이광민은
없잖아.
아이씨.
단서될 만한 거 없나 더 찾아보자.
그런데 목격견이 등장하고 사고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거기서 뭐 하십니까?
너 뭐야?
교통사고 신고가 들어와서 확인 나왔습니다.
어? 이승경!
충성!
어, 충성!
사람을 쳤는데 트렁크에 싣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야, 이거 대범한 새끼네.
나다, 이 씹새끼야.
저기 씨씨티비 화면 확보되면
사고 현장에는 떡하니 씨씨티비가 있었죠.
거기 제가 갔다 올게요.
아니다, 그냥 저 형사가 가.
아니, 저 그냥 오랜만에 출근했네.
알겠습니다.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재발절인 건수는
어? 아, 이게 무슨 안 하던 일을 안 하던 행실이야 이게.
박보검 아니 동료를 찾아가고
뭐 좀 나왔냐?
화질도 별로고 화면 안 잡히네요.
이순경?
다행히 발견된 것은 없었죠.
예. 뽀뽀하자.
그런데
야, 잠깐만, 이거 다시 뒤로 돌려봐. 어, 스톱. 그렇지. 브레이크 등. 다른 차들은 다 그냥 가는데 왜 이 차만 브레이크를 밟았을까?
갑자기 표창원 뺨치는 최 형사의 미친 추리가 시작되고
봐봐봐. 이 개새끼, 이 개새끼도 뭘 보고 있잖아. 로체네, 로체. 어. 니 차도 로체지?
어?
이거 팔이네. 맨 앞에 팔. 자, 고윤사, 이거 팔 맞지?
삼 아니야, 삼?
팔 맞네요, 팔.
다음 번호가
결국
딸 씌워버리겠다.
미궁으로 빠집니다.
우리 주말에 속초 가는 거지?
집으로 돌아온 건수.
갈 거야. 내가 간다 그랬잖아.
아, 근데 오빠.
아, 왜 또?
어제 내가 인생 상담 갔었는데 거기서 자꾸 엄마한테 남자가 있다는 거야. 근데 지금도 옆에 같이 있대.
지리는 점쟁이를 만난 동생.
엄마한테 진짜 남자가 있었나 봐.
그 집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
응.
다음날 한 통의 제보 전화.
예, 서부서 강력반입니다.
저 수배자 제보 전화하려는데요.
네, 말씀하세요.
제가 이광민을 봤는데요.
예? 누구요?
이광민을 봤다는 제보자.
이광민 봤다.
장난 전화하지 마요. 장난 전화하지 마시라고.
아니, 수배자 봤다고 제보하려는데 그게 왜 장난이죠? 제가 이광민을 봤는데요. 어디로 데려갔나요, 고 형사님?
뭐야?
검정색 로체 고건수 씨.
건수의 모든 것을 알고 있었죠.
하, 야, 차는 깔끔하게 수리해놨대.
내가 엊그저께 그 접촉사고 나가지고 내가 그
그새 알리바이까지 만드셨네. 그럼 이번에는 이광민 양자산에 있다고 신고해볼까?
그런 적 없으니까 전화하지 말라고 말로마.
한 번만 더 욕해도 신고한다. 근데 얼굴이 생각보다 좋던데 죄책감 안 느끼나 봐. 성격 좋네.
범인으로 보이는 남자를 발견한 건수. 바로 추격에 나서는데 눈앞에서 놓치고 말죠. 하지만
그 미행을 그렇게 못해서 어떻게 형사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내가 이광민이 묻는 거 어떻게 본 거야? 그 야밤에?
밤이라고 뭐 그걸 못 보나.
너 이광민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 너 절대로 못 찾아.
건수에게도 반격의 기회가 생깁니다.
왜? 모든 사실이 없으니까 이 개야. 모든 사실이 없다고 놈아!
교통사고 제보 전화라는데 말입니다.
그럼 교통으로 돌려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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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화를 씹는 건수.
장난 전화야. 장난 전화.
그런데 한 남자가 지리는 손맛을 선사하죠.
내가 이 팝은 열어봐 이 새끼야!
야!
아, 왜 그래요? 별거 아니네.
범인의 정체는 바로
아, 반장님, 우리 저 감찰반 정보 줬던 박창민 경입니다.
경찰이었어?
경찰 보니까 무섭지.
경찰이었죠. 그리고
너 원하는 게 뭐야?
내가 원하는 거 이광민 가져와.
죽은 이광민의 시신을
이유는 묻지 마.
야, 근데 어떡하냐?
요구합니다. 이에 건수는
나 진짜 광민이 어디 있는지 모르.
바로 시체를 갖고 오기로 하죠.
이광민의 시체를 꺼내는 건수. 그의 몸에서
뭐야 이거?
총알 자국을 발견합니다.
이 새끼 죽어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이광민의 핸드폰을 통해
야, 이강민
동료가 있다는 것을
너 이강민 아니지?
알게 되죠.
예, 나이 서른여덟 세, 이름은 조등현. 이강민하고는 고향 선후배 사이로 최근까지 같이 활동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박창민이 이광민을 찾는 이유가 뭐냐고.
건수는 오랜 형사 짬밥으로 살살 다독이고
말할게 말할게. 광민이가 창민이 열쇠를 훔쳐갔어요. 금고 열쇠. 박창민이 마약반에 있을 때 그 압수당한 마약을 빼돌렸다고요.
이광민이 박경위의 금고 열쇠를 훔쳐간 것과 박경위가 마약을 빼돌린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그럼 그 열쇠 지금 어디 있는데?
광민이는 중요한 건 반드시 몸에 지니고 다녀요.
이광민 속 깊은 곳에서 금고 열쇠를 발견한 건수. 그러나 최 형사가 나타납니다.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네가 안 죽였는데 여기 왜 있냐고 지금! 이거 봐, 너 사고 났던 날, 어? 이십삼 일 전에 이미 네, 네 차 박살 났었어. 이게 오해냐? 이게 오해야, 새끼야!
건수는 최 형사에게
상호야, 나 좀 도와줘라.
뭘 또?
나 지금 협박당하고 있다. 경찰한테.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너도 아는 놈이야. 박창민. 사람을 친 천...
그런데
잠깐만.
아, 난데 옆에 최 형사 있지? 밖으로 좀 나와라. 그 중요한 얘기다.
박경희였죠.
그 앞에 도로 있잖아. 그렇지. 그쪽으로 계속 걸어 나와. 나왔어?
그리고 최 형사를 살해합니다.
오케이.
여기 실탄 다섯 발.
박경희를 만날 준비를 하는 건수.
어, 없네. 잠시만요. 같이 드실래요? 어? 이게 뭔가...
경찰서에서 보관하던 폭탄을 발견하고 마침내 두 사람은
더 이상 오지 말고 그쯤에 멈춰. 내려서 가져와.
만나게 됩니다. 건수는 이광민 시신을 전달하고
가만있어. 이거 봐. 야, 뭐 다른 건 없어? 어? 여기 잘 갖고 있네.
그럼 이제 끝난 거지?
뭐 확인서 써줄까?
폭탄을 작동시킵니다.
아, 잠깐만. 마무리는 해야지.
위기의 순간
공포탄이잖아 이거.
그래, 쏴봐. 쏴봐. 쏘지 않을 거면 이 총 치워라. 발.
와, 와, 이거 봐봐.
무사히 넘기죠. 이렇게 마무리하는 듯했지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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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시 돌아오는 박경희.
그 여기 조금만 가면은 맛집 해장국집인데 이게 내가 알았다.
안 먹어!
결국
어.
아빠도 빨리 와.
좀만 기다려. 응.
모든 걸 마무리하고 가족여행을 떠나는 건수. 그런데
집에 있었구나. 고맙다.
박경위가 살아있습니다. 시원하게 영역 표시를 갈기고
놀랬구나.
결판을 지으려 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과연 건수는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영화 끝까지 간다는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범죄 액션 영화로 탄탄한 스토리 구성, 이선균과 조진웅 두 배우의 열연, 긴박감을 고스란히 전하는 연출까지 더해져 러닝타임 내내 지루할 틈이 없이 집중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영화리뷰 사이트에서 팔 점 팔삼이라는 비교적 높은 평점과 함께 최근 프랑스에서는 리메이크 작품 레스틀리스라는 영화가 개봉되었을 정도로 잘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끝까지 간다 역시 넷플릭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뒷무비였습니다.